되게 오래됐거든?
아니야. 아니, 꺼내지 마, 오빠.
안 꺼내도 될 것 같아.
그거 약간 야구부 감독 같아.
아니야, 이거 우리 아빠 옷이야. 우리 아빠 옷인데.
예쁘다.
아, 그러니까 어떤지.
<laughs> 얘 예쁘다.
아니.
얘.
이 정도면 여자 꼬실 수 있어?
에다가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입는 거.
네.
흰색에다가. 요게 저의 one pick.
아!
이거 찢어! 찢어!
자기 옷을 입어봤어요.
찢어요, 찢을 거야, 이거. 가위죠, 가위.
가위죠. 아!
가위죠. 오늘 현민 오빠의 옷장을 그냥 다 부셔버리고 쓸만한 옷 빼고 다 우리가 가지고 버리면서 나가자, 그냥.
아, 안 사요. 시주 안 해요.
뭐가 이렇게 많아?
싸요.
오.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저희 깜짝쇼 소개팅을 하신다는 소문을 듣고 저희가 옷을 좀 골라드리려고 왔거든요.
이거 어떻게? 네.
그래서 동의를 좀 받아볼게요. 이거 옷장 좀 저희가 뒤져도 될까요?
예?
이쪽부터 일단 탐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끼룩 되게 좋아하시나
내가 아, 네.
오빠 약간 초록
봐.
예.
약간 계열을 좋아하네.
초록.
아, 여기 뭐 묻었는데요? 아, 여기 좀 찍어주세요.
잠깐만, 뭐야 이거?
아, 여기 좀.
그거 다 티 안 납니다. 다 이제 위 옷으로 가려져가지고 할 때.
아.
뭐 커피 흘렸어?
<laughs>
<laughs> 얘 주머니도 다 퍼져 있어.
이거 다급한 현장이다, 이거.
<laughs> 아,
저는
이 바지 이쁜데?
근데 약간 멜빵 바지 같이 생기.
너 이거 입잖아? 너 이거 가슴까지 올라올 거야 이렇게? 엄청 길어 이거.
근데 진짜 이거 나 지금 키만 한 거 같아, 오빠. 이거 지금 내 키만 해.
아, 이거 진짜 그거 한번 해볼래? 네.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원피스라고.
나는 원피스도 아니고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잘못됐는데?
아, 이게 뭐야?
여러분, 이게 저하고 윤성의 피지컬 차이.
아니, 이거
뭐야 이거는? 오빠 내복이야?
아니 그거는 이제 그냥 아예 그냥 뭐 양복 안에 입을 때.
다 늘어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 늘어났는데, 목이?
목이 여기까지.
아니, 아니, 이거.
어머, 오빠 이거 입으면은 가슴골이 다 보일 것
그럼 입으면 여자들 다 이제 반한다니까.
같아. 넘겨, 넘겨, 넘겨.
빨리 컷. 근데 이거 거의 겨드랑이에 빵꾸.
이쁘잖아 이거. 그래서 그거는
근데 오빠 진짜 빵꾸나기 직전이 여기 봐봐.
어떡해? 아니, 목이 늘어난 티가 상당히 많네.
그냥 아니 왜냐면 그치, 왜냐면 안에 셔츠 안에 입어야 되니까.
오빠 내복이 많네. 아, 근데 그럼 지금 이 후드티도 벗으면 이렇게 돼 있어.
아, 근데 이 정도는 아니고 여기 좀 이 정도.
아, 얘가 제일 멀쩡하네.
이거
그런 의미. 이것도 원래 색깔이에요.
근데 이건 인정. 이건 좀 바랬어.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봐, 여기 봐.
이거 좀 오래돼서 바랬어.
그래서 시간 아니, 뭐야 이거 뭐 묻어있.
근데 이제 안에 입는 옷들이니까. 근데 이게 다 깨끗한 겁니다.
아, 너무 웃겨.
탈색 좋아요.
이거 약간 공대 너드남 느낌?
농부옷 아니야 그냥?
나 이거
아니 근데 색깔은 이쁘다. 단추도 뭐 이렇게 있네?
그래, 단추가 좀 포인트.
아, 오빠 이거 하나 빠져서 대신
아니
<laughs> 아니야.
단추.
근데 아니 진짜.
그래, 나 이거 칭찬 받았었어.
이거 예쁜데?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이쁘다는 게 내가 입고 싶다는 이쁘다는
오,
아니, 한번 입어봐.
뜻이었어.
예쁘다.
너 나한테 좀.
얘 나 가질래.
아니 여기 혹시 오늘 뭐 사러 오신 거예요?
이거 예쁜데? 이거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이거요?
근데 이거 왜 마스크?
아니 잠깐만. 네, 해명 좀 해주세요.
아니 감기 걸렸을 때.
근데 오빠 나한테 이 정도면 진짜 오빠한테 작을 것 같은데?
나 안에 딱 맞아. 이게 크롭한 패션으로.
근데 이거 지금까지 본 아우터 중에 제일 예쁘다.
네.
제일 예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우터가 이거 두 개밖에 없긴 했거든?
아, 아우터를 내가 좀 꺼내야겠다. 내가 좋아. 아니 잠시만. <laughs> 아니 내가 좋아. 아니 겨울에서
뭐야, 한우크.
아니 잠깐만.
안 나
아니.
오빠 무조건 가죽 아니면 스웨이드 자켓밖에 없네.
그니까.
이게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아우터들 진짜.
이거 완전 보들보들하다.
얘 근데 오빠 진짜 많이 봤어.
이거 진짜 보들보들해.
이거.
여러분 이게 진짜로 39,800원, 39,800원에 이제 얼마 마감이 안 남았어요.
아, 또 초록이야, 또 초록.
MT 때도 다른 MT 때 입었던 이거 원래 좀 다 닳긴 했는데 이것도 보풀 생기고
그니까.
처음 샀을 때 되게 예쁘게 입었을 것 같아.
오빠 옷장 약간 크리스마스 같아.
진짜 이쁘게 입었었고.
아니, 나무 같아, 나무.
그래서 한번 제가 직접 한번 입어보기 전에 한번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 하나, 둘, 셋.
와, 여기가 파랑색이네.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힙하게 입을 수 있는 예쁩니다.
이거 괜찮은데? 약간 항공 점퍼 느낌?
딱 여기에 지금 입으면 돼. 그냥 내 위에다가, 지금 위에다가 물론 이거 하나 벗고.
지금 색깔 잘 어울린다.
근데 물론 이건 약간 좀 첫 데이트보다는 한 두세 번째.
지금 근데 착장 완벽해.
그치?
일상 캐주얼 룩.
그치? 막 이렇게 입고 다니면서 우기명.
그렇게 걸어야 돼 꼭? 꼭 그렇게 입어야 돼?
<laughs>
약간 데이트 룩? 소개팅 룩은 아니야.
아, 소개팅은 좀 에바고.
아, 그치 그치. 그리고 내가 좀 자주 입었던 청자켓, 아니 커팅 나왔을 때 많이 입었었고.
어.
응.
음.
괜찮지 않아? 이런 무난템.
응, 무난해.
오케이. 이게 진짜
쿨톤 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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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되게 오래됐거든?
아, 안 꺼내도 될 것 같아.
아니야, 꺼내지 마, 오빠. 그거 약간 야구부 감독 같아.
우리 아니야, 이거 우리 아빠 옷이야. 우리 아빠 옷인데
예쁘다.
아, 그니까 어쩐지.
<laughs> 얘 예쁘다.
아니, 진짜 어쩐지.
그러니까 50대들 눈에 이제 예, 권사님들 만나고 할 때 이게
어. 귀티가 나네, 옷에서.
그니까. 아, 그래서 꺼내지 말라고.
그니까.
소중하니까.
깜짝 놀랐네.
이 옷이
나 근데 일단 아까 그 청보단 이게 이뻐.
어.
저 이거 동묘에서 한 10 얼마 주고 샀거든요. 여기에 발렌시아가가 적혀있어.
도핑 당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앞면만 보고 동묘에 샀거든.
아, 이거 짭이야?
아니 모르겠어. 짭인지 찐인지도 모르는 거지.
동묘면 짭이지 않을까?
그거 아니야? 그 구제 이런 거?
아, 그런 건가?
그치 그치. 소개팅 나갈 때 제가 이거 입고 나오면 괜찮겠다 하는 입을 룩을 한번 입고
안에 뭐 입을 건데?
응.
나와보겠습니다.
기다리는 중, 로딩 중.
주장. 이 위를 보지 마시고 딱 여기만 보시면.
좀 깔끔해서 예쁘긴 한데 오빠 벨트가 살짝 조금만 더 보였으면 좋겠다. 오케이, 이 정도.
근데 이게 뱃살이 좀 나와서 그래요.
지금 딱 좋아. 보일랑 말랑. 아, 그럼 그 흰 티가 튀어나온 게 아니라 오빠 뱃살 튀어나온 거였어?
아니요. 아니, 벨트 때문에 튀어나와야 보인다.
지금 이쁜데?
네.
약간 너무 댄디하게 입고 나오는 것보다 소개팅이 약간 좀 가볍게 입고 나오는 거 좋아하거든?
어.
나는 호야.
후! 일단 첫 번째 룩 대성공!
다들 외면하는데? 아니, 성공은 아니야, 성공은 아니야.
저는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바지가 좀 더 어둡거나 뭔가 깔끔했으면 좋겠어, 더.
그럼 조금 더 어두운 흑청은 없어요?
그러니까요.
어두운 흑청이야?
좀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
색깔이 이게 있긴 한데 이게 핏이 진짜 안 좋아요?
근데 색깔은 이게 훨씬 이쁘다.
아, 그래?
아까 그 디자인에 색깔만 이러면 제일 이쁠 것 같아.
괜찮을 것 같다.
응.
오케이, 이제 두 번째 룩 한번 가볼까요?
근데 오빠는 무조건 가죽을 선호하네, 위에가.
오,
그래, 나는 가죽을 진짜 좋아해.
그럼 바지도 가죽 바지 입지.
<laughs> 어때요?
아, 근데 느낌이 너무 다르다, 방금이랑.
아까랑?
어.
방금이 조금 더 댄디했고 지금 완전 완전 힙.
벨트랑 깔맞춤이 포인트 아니에요? 근데 신발을 좀 잘 선택해야 할 듯?
근데 진짜 된장 포스 괜찮을 것 같긴 해.
그치?
네.
아무튼 두 번째 룩도 나쁘지 않다.
신났는데 이 오빠?
그니까.
난 바지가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봤을 때 이게 원래 추리닝으로 나온 건데 좀 더 꾸민 추리닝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
응.
아.
차라리 이렇게 입을 거면 저 백바지?
오, 나 지금 여기서 갈아입을 뻔했어.
Oh my god. <laughs> 저희 눈 지켜주세요, 보호. 약간 남동생 장가 보내는 그런 누나들의 마음을 알 것 같아. 난 남동생이 없지만. 나는 우리 언니가 나한테 와가지고 이 옷 어때?
응.
막 이렇게 물어볼 때도 되게 귀찮아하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물론 귀찮아하면서 충고는 해줘.
어.
아, 이건 별로다, 이건 별로다. 충고해주는 스타일인데.
어.
아니, 이게 나은데?
훨씬 깔끔한데?
네, 흰 티가 위에랑 아래랑 색깔 차이가 너무 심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오!
이게 더 낫다. 엉덩이가 너무 <laughs> 적나라하게.
1, 2.
나는 1인데.
<laughs>
이거 안 했으면 좋겠다 그냥.
소개팅 안 했으면 좋겠다.
아니, 벨트.
괜히 피해주지 말고.
아니, 근데 흰 티를 꼭 바지 안에 넣어야 되는 거지?
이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야, 이거 끝나면 오빠 울겠다. 우리 나가고 나.
넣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왜 넣는 게 나아 나는.
아, 나 진짜 빼니까 진짜 이거 넣으려면 또 다시 벨트 풀고 넣어야 돼.
아니.
다 잠그지 말고 중간에 한 두 개 정도만 잠궈.
그러니까. 야, 형님 나 나중에 한번 이렇게 입고 나가야겠다.
예쁜데?
예쁘다, 예쁘다.
다정한 남자 스타일.
자기 많이 힘들었겠다.
Oh my god, 내가 말 실수했다.
응. 언니 사과해.
미안해.
그럼 여기서 이거 입으면 이쁜 게, 근데 이거는 내가 내 피부톤하고 안 맞아.
미안해요 여러분. 이상한 거 보게 해서. 나 이것도 예뻐.
이 옷 자체는 이쁘거든.
아니, 일단 입어봐.
괜찮아.
예쁜데?
방금 같은
제일 반응이 좋았습니다.
아, 예쁘다.
오늘 제일 반응이.
아니, 이 자켓 예쁘다. 예쁘네. 좋다, 좋다.
낚시한 거.
여기서 그냥 이거 대신에 그냥 이런 여기다가
그 진짜 웃긴 거는 이너는 계속 그대로 두고 <laughs> 아우터만 바꿔.
춥다 싶으면은 흰색 이제 폴라티에다가 여기서 이제
근데 원래 백바지는 만능이야. 다 어울려.
그러니까.
그니까 이거 좀 잠가야 돼.
아, 어쨌든 예뻐. 어? 나는 이너를 한 번만 이너로 입을 수 있는 거.
애프터 가실래요? 저기 이상형이 뭐예요? 검은색 이너를 입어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검은색 이너 나 빨래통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꺼내 입지 마.
아, 뭐야, 안, 당연히 안 꺼냈지. 아니면 검은색이 어두운 계열에 이게
지치셨나요?
이게 낫다. 아, 진짜.
아, 오빠 그럼 이거를 뒤집어서 입어.
아!
아니면 그냥 <laughs> 강하다는 증거.
이상한 티셔츠만 사는 사람?
내가 24까지 살아남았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강함이.
아니 오빠 기본 티는 1+1+1으로 사면서 왜 그런 거는 막 사?
아니, 나 다 내 돈으로 산 게 아니야. 다 선물 받은 거야.
선물 받았어? 근데 난 지금까지 입었던 거 중에 1, 2번이 제일 예뻐. 마지막 요점 정리하자면 이제 얘에다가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입는 거.
이 정도면 여자 꼬실 수 있어?
근데 물론 조금 더 바지가 어두우면 좋겠지만 흰색에다가 요게 저의 one pick.
이 바지가 어둡게. 네.
그다음에 세컨.
그래요.
저는 두 번째는 여기다가 이렇게 입는 거. 아주 예뻤어요. 거기다 벨트까지 맨 거.
벨트까지.
둘 다 여기 흰색 티가 완전 그냥 면티.
네.
응.
면 이쁠 것 같다.
난 일단 저 자켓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저 베이지 자켓.
아, 베이지 자켓.
그러면 너가 원하는 저 베이지에 따른 어떤 바지를 좀 입어야 좀 예쁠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이너가 깔끔했으면 좋겠다고!
<laughs>
무늬가 있잖아, 무늬가. 빛반사돼서 그 자글자글한 게 보인단 말이야.
저거 안 입으면 목 늘어난 거밖에 없어.
티를 새로 사라. 흰티를 새로 사라. 그래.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거를 이너로 입어서 블레이저를 입는다든지 뭐 라이더를 입는다든지.
응.
좋아.
한번 이것까지만 마지막으로.
근데 아, 이건 오버핏이랑 입어야 되는데 너 좀 너무.
이게 오버핏인데? 진짜 이거.
아, 오빠 아닌 것 같아. 미안해.
어, 진짜? 아.
난 내가 이런 식으로 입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블레이저에다 안에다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는 거. 오빠는 그냥 캐주얼이 어울리는 것 같아.
알겠어.
이 오빠 오늘 신났네. 오빠 또 뭐 파밍 중인가?
아니, 이 옷은.
아, 오빠.
아.
아!
이거 찢어! 찢어!
그만해!
난 이 옷을 입어봤어요.
찢어요, 찢을 거야, 이거. 가위죠, 가위.
가위죠.
난
아!
가위죠, 가위죠, 가위.
말이 아니야. 난 말이 아니야.
가위죠, 거기는 가위죠.
안 돼.
에바야.
알았어, 알았어. 아니 여기 뭐 있었는데 없어졌네. 아니 없어, 없어.
근데 찾을수록 더 이상한 것만 나와.
찾아버린 것 같고.
응.
아니 여기까지 제 현민이의 옷장 소개였습니다.
어. 제 현미. 아, 피곤하다. 우리 이제 돈 줘. 오늘의 알바비. 우리가 쳐들어와서 우리가 돈 달라 하기.
전 엄마한테 용돈 좀 달라고 하고.
괜찮아요.
아니, 아니,
<laughs>
이렇게 나오면 우리 뭐라 해.
아니야.
근데 오빠 있잖아.
이거 이쁘다.
저거 그 공대생 같은 저거 한 번만 입어봐 주면 안 돼?
응. 뭐?
저거? 아니 이거 이뻐.
예쁜데? 근데 진짜 이렇게 입고 오빠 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파자마 같아.
후.
이렇게 끝내.
끝!